마틴 루터가 애완견을 길렀던 것 같아요. 어느 날 식사를 하는데 애완견이요, 옆에 갖고 그냥 루터가 포크를 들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쳐다보고 마틴 루터가 뭘 하든지가 빨리 루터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밥을 먹으면 숟가락 탁 쫓아오고 반찬 집어 먹으면 반찬도 따라가고 애완견이 끊임없이 마틴 루터에게 초점을 맞추고 뭘 하든지 간에 루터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루터가 고기 덩어리 하나를 집어갖고 걔한테 줬어요. 그랬더니 그걸 그냥 개눈 깜추도 싹 먹어치고 또 쳐다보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마음을 움직이는 마음의 소리가 루터한테 들려지는 겁니다. 뭐라고 들려지냐면, 루터야, 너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개만도 못하잖아. 응? 너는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그렇게 집중해서 기도해 본 적 없잖아. 마음을 다하고 눈을 다하고 집중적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기도하지 못했잖아. 루터의 마음속에 그 음성이 들려진 거예요. 개만도 못하네. 그렇지, 이건 제가 한 말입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루터가 깨달았다는 얘기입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적에는요, 집중적으로 주님만 바라보자. 딴 생각하지 말고. 주님 앞에 기도할 적에는 오만 가지 잡동사니 다 생각하다가는 몰입하는 집중적 기도로 못한다. 이 애완견처럼. 애완견을 보니까요, 다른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오로지 주님, 여기 주인만 바라보고 있는 애완견만도 못한 우리의 기도의 자세가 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20세기가 나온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철학자인 신학자인 칼바르트, 아주 유명해요. 우리가 신학 공부할 때요, 칼바르트 모르면 칼보다도 못한 놈이었어요. 장로교 신학교나 이런 데서는 칼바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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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바르트 그랬는데 우리 순복음은 그런 게 없어요. 그래갖고 여러분 니들은 칼바르트도 모르냐 그랬는데 어쨌든 유명한 20세기 신학자이면 철학자가 칼바르트입니다. 그러니까 신학자인 칼바르트가 한번 뜨면은요, 구름대처럼 신학생들이 모여들어서 그분의 강의를 들으려고 여러분 했었던 거예요. <clears throat> 어느 신학교에서 이분을 모셨습니다. 칼바르트, 유명한 신학자를 모셨습니다. 한 신학생이 질문을 했습니다. 박사님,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는 가장 큰 진리는 무엇입니까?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큰 진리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그냥 학생들이 눈이 초롱초롱해서 그 유명한 신학자 입에서 나오는 엄청난 진리를 듣고 그냥 귀가 전부 다 그냥 그 신학자의 입에 맞춰졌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유명한 신학자들이나 뭐 이런 분이 강의 오면요, 강의 오면 아주 그냥 굉장히 집중이 됩니다. 얼마나 집중이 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신학장들이 유명하신 그 신학자 입에서 나가는 그 진리를 듣고 그냥 눈을 집중적으로 칼바르트를 쳐다봤습니다. 그 신학자 칼바르트가 흰머리를 이렇게 올리면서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이것을 내가 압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렇게 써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달랑 그 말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는 건 내가 압니다. 성경에 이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단순하고 아주 간단했는데 여러분, 사실 그게 진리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 그걸 내가 아는데 그 사실이 우리가 갖고 다니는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진리가 어디 있겠어요? 할렐루야. 그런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다 진리인 줄 알고요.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신 거고 그걸 우리가 아는데 성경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이것처럼 간단 명료하지만 진리는 없어요. 아멘. 여러분, 거센 풍랑에 작은 기선 하나가 막 가고 있습니다. 나뭇잎처럼 막 흔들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승민들이 공포에 질려가지고 불안해하고 떨고 그럽니다. 이러다가 여러분, 배가 가라앉아서 꼭 죽을 것처럼 좌불안석 여러분이었습니다. 그런 중에 여러분, 조그마한 어린아이 안에는요, 그런 속에서도 창문 내려다보면서 태연하게 바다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들이 아이한테 물었습니다. 얘야, 너 무섭지 않냐? 저는 안 무서워요. 우리는 무서워 죽을 것 같다, 얘. 근데 너는 이렇게 안 무서우냐? 그랬더니 그 입에서 나온, 그 어린아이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가 아주 그냥 가관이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이 기선의 선장이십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들로서 자기는 믿는다는 얘기예요. 아버지 실력을 믿고 아버지가 선장이기 때문에 이 배가 풍랑 속이지만은 안전할 거라고 하는 것을 어린 마음속에는 믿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른들은 두려워하는데 아이만큼은 태연히 파도를 구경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고 일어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신데 아주 잔잔하게 됐거늘. 때로는요, 오늘 우리는 제자들처럼 무서워할 때가 많습니다. 근심하고 염려하고 무서워 근심 떨고 두려워할 때가 많습니다. 전혀 주님이 내 곁에 안 계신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고, 안 계신 것처럼 행동할 때가 있고, 안 계신 것처럼 생활할 때가 돌이켜보니까 진짜 많은 거예요. 안 계신 것처럼, 예수 안 믿는 것처럼, 신앙이 없는 사람처럼 여러분 두려워하고 떨고 공포스럽게 그런 생각과 생활에 젖어있는 나를 바라볼 때가 여러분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주님을 믿는다면 그분을 철석같이 믿는 믿음의 마음이 우리들에게 여러분이 있어야 될 거예요. 성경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요. 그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들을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님이 그러셨어요. 따라서 할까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님은요, 다른 거 아무것도 여러분 보지 않으셨어요. 이 사람이 직업이 뭔지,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그런 거 상관없어요. 어디 사는지, 부자인지 가난한지, 많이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그런 거 전혀 상관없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그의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은 주님과 여러분 대화가 이어지는 채널이에요. 다른 것 갖고는 주님이 마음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주님의 마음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하고 움직일 수 있을까? 이게 없어요. 다른 게 없어요. 우리는 믿음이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다 그 사람의, 여러분 대통령이 사람을 뽑을 때도 그렇고요, 어느 곳에서는 사람을 뽑을 때는 전부 다 뭘 갖고 와라? 이력서를 갖고 와라. 뭐 이런 걸 갖고 와요. 쫙 봅니다. 쫙 봐요. 뭐 고향은 어디고, 또는 학교는 어디 나오고, 전공은 뭐 하고, 경력은 어떻게 돼 있는지 그거부터 일단 봅니다. 그리고 전부 다 사람을 데려다가 대화를 나눠봅니다. 그리고 맞다 싶으면 그 사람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여러분 명함 안 보시잖아요. 이력서 안 보시잖아요. 어디 나왔는지 상관없잖아요. 있는지 없는지 상관없고 우리 주님은 뭘만 보신다? 믿음만 보신다. 따라서 합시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옆에 있는 사람을 보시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눈 동그랗게 뜨고 무섭게 그냥 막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깜짝 놀랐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님은요, 믿음 하나 보시는 거예요. 믿음 하나 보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세상에서는요, 다른 걸 많이 요구를 해요. 대학의 교수님을 쓰실 적에도 여러분 굉장히 많이 봐요. 얼마나 많이 보지. 그래서 신학자 혹은 이제 신학 교수가 될 적에도 이 사람이 국내통인지 외국통인지를 봐요. 이왕이면 어디? 외국통이기를 바라는 거예요. 이왕이면 영어 잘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영어 잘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이왕이면 국내통도 좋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요, 일단 그 사람을 평가하는데 겉으로 드러난 명함 갖고 보는 거예요. 사람은 어쩔 수 없잖아요. 그 사람이 속이 어떤지, 새카만지, 더러운지, 하얀지, 예쁜지 모르는 거예요. 그냥 명함 보고 이력서만 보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그런 걸 보지 않는다. 근데 성도들은요, 담임 목사 뽑을 적에 그거 꼭 봐요. 진짜 봅니다. 싸가지 진짜 없다니까. 다 본다니까요. 그래요. 이왕이면 다홍심하다고. 이 사람이 뭐 믿음이 어떤지 성령 받았는지 그거 상관없어요. 명함 좋아야 돼. 이력서 좋아야 돼. 예? 영국에 무슨 대학 나오고 뭐 하버드 나오고 하버드 나왔다면 또 그냥 자지러지지 자지러지지 그냥 다른 건 안 보고요. 하버드 나왔다면요, 이야, 그 사람이 신학 사상이 어떤지 그것도 안 보고 하버드 나왔다면 그냥 깜짝하지 그냥. 그리고 그냥 오빠라고 그냥 아, 더러워 죽겠어 그냥. 그렇게. 근데 여러분 그렇잖아. 하버드 나왔건 예일대를 나왔건 하나님의 종은 믿음이 똑바로 해야 되잖아요. 정확한 말씀을 갖고 있어야 되고 주님에 대한 뜨거운 신뢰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건 제쳐두고 그냥 이력서만 보는 거예요. 이력서만. 그때 배운 게 있어가지고 그냥 멋지게 설교도 하고요. 또 그거 명함 갖고 그냥 또 얼마나 또 쳐다니는지 몰라냐.
근데 우리는 아십시다. 우리 주님이 나를 보실 때는 뭘만 보신다? 믿음 보신다. 믿음 보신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거예요. 만약에 이력서 본다면 우리는 어디쯤 서야 될까? 예? 어디쯤 서야 될까? 믿음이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의지하는 믿음을 주님께 가져야 돼요. 철석같이 주님을 의지해야 돼요. 주님을 의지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고요? 성경을 말합니다. 스바냐 3장 12절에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너희 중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여름하는 너희들 남겨두리 그들이 여호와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 가난한 백성을 너희 중에 남겨두리니 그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부자들을 안 남겨두고 가난한 백성. 왜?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하고요? 심령이 가난해야 아버지도 보고 아버지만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예요. 곤고하고 가난하기 때문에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주님만을 의지하는 이들이 누구의 보호를 받느냐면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돼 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천국이 저희 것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의 보호를 받는 거예요. 왜? 그분만 바라보니까. 그분만 바라보니까. 시편 2편 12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그 진노는 급하심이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다 복이 있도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랬고, 아브라함은요 가는 곳마다 우물이, 오늘 밤은 우물이 터져 나옵니다. 우물이, 이삭도 그랬어요. 야곱도 그랬어요. 하나님이 손으로 하는 모든 범사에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다윗도 그랬어요. 수많은 위기 속에 하나님은 다윗의 편이 되시고 지키시고 여러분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을, 하나님만 의지할 때에 주님이 그 사람을 높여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얘기예요. 주님만 의지할 때, 주님만 의지할 때. 시편 28편 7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랬습니다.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간증이기도 여러분 합니다. 다윗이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했더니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의지했더니만 하나님이 다윗의 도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요 성군이 여러분 될 수 있었습니다. 성군이 될 수 있었고, 성군이라고요. 이스라엘에 수많은 역대 왕들이 있었는데 성군이라 불려지는 사람은 다윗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만큼 다윗은 하나님 철저하게 하나님을 여러분 의지했던 왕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래서 시편에도 다윗의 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시들을 보면 여러분 구구절절이 전부 다 뭐예요? 간증입니다. 자기가 인생 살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도움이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를 그렇게 은혜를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요, 왕 중에 최고의 왕이 누굽니까 하면 딱 부러지게 말하면 다윗입니다라고 그럽니다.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의 도움을 많이 그가 받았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마지막 하나 봅니다. 이사야 37, 시편 37편 5절에 보니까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그랬습니다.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이 완성해 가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완성해 가신대요. 나를 완성해 가신대. 이루신다는 것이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완성해 가신다. 주님이 나와 함께 나의 삶을 우리 주님이 완성해 가시는 거예요. 이것이 이루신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그래 우리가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면 보호를 받고요, 복을 받고요, 도움을 얻고요, 그분이 나의 삶을 이루어 가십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